스카이킥 2는 그동안 잘 사용했었고 얼마 전 스카이킥 에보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 스카이킥이 유소년 공식 축구 드론으로 비행 성능도 준수하고 가드가 있어 안전하게 연습할 수 있어 초중고 교육기관 드론으로 선호하는 드론입니다. 이번에 에보의 스카이 센서가 나와 블록 코딩도 가능하게 되어 이제 드론 축구와 코딩까지 가능해 드론 교육할 때 더욱 활용도가 높아졌습니다. 스카이 센서 구성품과 설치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는 스카이 센서 구성품과 스카이 센서 장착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스카이 센서입니다. 박스 안에는 C타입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. 케이블이 꽤 깁니다. 스카이 센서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센서 툴과 이 센서를 먼저 결합해 줍니다. 모양 자세히 보시면 이 모양과 이 모양이 맞게끔 되어 있습니다. 맞춰주시고, 그리고 이 커넥터도 꽂을 수 있게 이 사이에 틈이 있습니다. 틈 사이에 맞게끔 커넥터도 연결을 해줍니다. 그러면 우선 장착된 모습입니다. 센서와 커넥터를 연결해 줄 겁니다. 꾹 누르시면 커넥터끼리 연결은 됐습니다. 그럼 이 툴은 제껴 주시면 됩니다. 네, 툴 커넥터끼리 잘 연결된 걸 확인 후 이제 장착이 되었습니다. 장착이 다 되었다면 배터리 장착하고 작업 시 프레임 저희 파손 염려는 없으니 푹 넣어서 프레임을 이렇게 꼭 잡아 주시고 작업을 하셔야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
이런 식으로 가드를 잡아줍니다. 스카이킥 에보 블록 코딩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 설치해 줍니다. 그리고 스카이 센서에 동봉되어 있는 USB 케이블을 동봉되어 있는 케이블이 꽤 길어서 편하게 PC랑 연결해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스카이킥 에보 블록 코딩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줍니다. 실행 모습입니다. 여기서 코딩을 위한 준비 한번 봐주시고요. 스카이킥 블록 화면에서 주황색 느낌표 검색 후 드론을 눌러 연결합니다. 이 부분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. 코딩 시작하기, 아까 본대로 스카이킥 이 부분으로 가셔서 여기 느낌표 부분을 클릭하여 주십니다. 검색 시작, 연결됨, 편집기로 가기 해서 이제 블록 코딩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게 이륙하기 넣고 클릭했을 때 이륙하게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릭했을 때 이 부분 시작하기 누르면 스카이킥이 코딩한 대로 움직입니다. 클릭했을 때 이륙하기, 이 정도로만 그냥 간단하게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